중국 군함이 잠수함 좌초 지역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잠수함을 구하고자 구조대가 넘어가면은 이건 국경 침범으로 전쟁입니다.
그럼 방법은요?
작전 수칙상 이럴 경우 산화하라고 돼 있습니다.
산화요? 승조원들을 모두 수장시킨다고요?
대통령님 마음은 잘 알겠습니다만 우리 영해도 아니고 군대를 파견한다고 해도 전시작전 통제권을 가진 미국의 승인 없이는.
그건 전시 때 이야기고 지금은 전시가 아니지 않습니까?
No. I completely am opposed to this plan.
만약 제가 구조대 파견을 명령한다면요.
The South Korean and U S military alliance will be broken. The responsibility will rest entirely upon South Korea.
중국 측엔 한국만의 단독 행동이었다고 내가 설명하겠습니다. 난 대통령직을 걸고 우리 승조원들을 구해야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더는 국가가 지켜주지 않는 국민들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그게 내가 대통령이 된 이유니까요.
산소는 얼마나 버틸 수 있나? 이제 삼십 시간 정도밖에 아직 시간은 남아있다. 우리 모두 믿음을 갖고 기다리자. 만약 구조되지 못한다면 조국에 누를 끼치지 않기 위해 우리 모두 잠수함과 함께 산화한다. 알겠나?
이 대통령께서 미국 일정을 중단하고 중국으로 간 이유가 뭡니까?
에, 그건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가 기밀에 관한 것으로.
I heard that recently Korean submarines were stranded in Chinese waters. Isn't this the reason that the president visited China? Answers about that.
还有这样无礼的外交礼节吗？一个国家元首不经过对方国家的许可就来拜访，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啊？怎么了？国家元首之间是不必要有这样的大礼。
이미 아시지 않습니까? 한국 국적의 잠수함 중국 영해에서 좌초됐습니다. 생존 가능 아흔여섯 시간 중 이미 칠십 시간을 써버렸습니다. 중국에서 도와주지 않는다면 스무 명의 목숨을 생매장할 처지입니다.
请坐。
韩国的潜水艇为什么会在我们中国的领海上？难道在做间谍活动吗？
중국 잠수함도 한국 영해에서 정보 수집 활동 해오지 않았습니까? 중국이 도와주지 않는다면 난 즉각 우리 군대를 파견할 겁니다.
阁下，难道要与我们做战争吗？
전쟁을 막자고 제가 이렇게 와서 고개를 숙이고 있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주석각하.
이거는 국치입니다, 국치! 삼전도의 치욕도 아니고. 아니, 대통령이 저 따위로 중국에다 머리를 조아리면 대한민국의 국격이 대체 뭐가 되냐 말이야.
아, 이러다 정말 전쟁이라도 나는 거 아닙니까? 에? 행동파 대통령이 무작정 중국 영해에 군대를 파견하면은, 에?
그 잠수함 한 척이 뭐라. 나라를 위해서 산화를 시켰어야지. 지금 시중에는 전쟁 난다고 생필품 사재기까지 하고 있다잖아요.
아녀자의 하찮은 영웅 심리로 나라와 국민을 전쟁 상황까지 몰고 갔다면
不必要行这样的大礼。
응당한 책임을 져야죠.
정말 안 되겠습니까, 주석각하? 합참의장님, 사고 해역에 구조함 진격시키고 공해상에 전투기도 출격시키세요.
네.
大统领阁下，难道现在要跟我们宣布战争吗？
이런 사고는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도 언제든지 당할 수 있습니다. 우방국끼리 협조 좀 하자고요, 주석각하. 중국이 대국이면 제발 대국다운 태도 좀 보여주시라고요.
国防部长，只要韩国军队。